안녕하세요, 미니쿠퍼 한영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영상은 미니 3도어, 5도어 모델의 한정판이죠. 바로 피카델리 에디션에 대해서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피카델리 에디션이란 1986년 출시했던 미니 피카델리 에디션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모델입니다. 우선 국내에 런칭된 모델을 기준점으로 좀 특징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피카델리 에디션 모델은 3도어, 5도어 모델로 출시가 되었으며 1.5 터보 모델과 2.0 S 모델로 총 3도어 2가지, 5도어 2가지로 총 4가지 모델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여기서 참고해 주셔야 할 점은 바로 Enigmatic Black 컬러의 경우 2.0 S 모델과 1.5 터보 모델 둘 다 선택이 가능하지만 British Racing Green을 기반으로 한 모델의 경우 1.5 모델밖에 나오지 않는다는 점을 꼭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나머지는 제가 실제 차량을 보면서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으로 가시죠. 우선 전면부 디자인 모습입니다. 현재 저희 전시장에 전시가 되어 있는 이 피카델리 에디션은 Enigmatic Black이라는 펄이 들어간 컬러가 적용되어 있는 컬러입니다. 실제로 보시면은 약간 블랙 같기도 하고 약간 블루 같기도 한 그런 느낌의 펄감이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쪽 그리고 이쪽 데칼이 적용되어 있는 부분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현재 지금 보시고 있는 모델은 S등급의 모델이라는 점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당연히 S모델 등급이기 때문에 보시면은 이쪽 요 그릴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S 전용 body kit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측면부에서 디자인입니다. 보시면 이런 느낌의 디자인이 나오고 있고 특징들에 대해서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현재 지금 전시되어 있는 모델은 5도어 S Enigmatic Black 컬러의 피카델리 에디션입니다. 자, 차이점이 좀 보이시나요? 우선 측면부에서 첫 번째 포인트는 바로 이 휠입니다. 아마 작년이었나 재작년에 이 셰빌로우 에디션에 들어갔던 되게 고급스러웠던 그 휠이 적용되어 있는 부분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 사이드 스커트 부분에서도 보시면은 요 피카델리 요 포인트가 되어져 있고, 요 포인트를 기준점으로 이렇게 데칼이 쭉 이루어져 있는 부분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실제로 보시면은.
약간 뒤쪽 측면부에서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당연히 S 모델이기 때문에 S 전용 이 배기가 적용되어 있는 부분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roof 컬러의 경우 이 melting silver 컬러가 적용되어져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이 피카델리 에디션은 옵션 사양으로 보셨을 때 이 launch 패키지에 아쉬웠던 옵션들이 대거 보충되었다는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이런 comfort access 같은 기능들은 당연히 들어가 있고, 도어를 여셨을 때 보시면은 이쪽 요 부분도 피카델리 전용으로 이 무광으로 처리된 그레이톤이 적용된 부분을 확인해 보실 수 있고, 또 여기 손잡이 쪽 보시면은 malt brown 컬러가 적용되어 있는 부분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촉감도 조금 더 말랑말랑하네요. 그리고 당연히 아래쪽에도 보시면은 피카델리 에디션이라고 로고가 박혀져 있고요. 그리고 steering wheel 있는 쪽으로 만약에 보시게 되면 당연히 이쪽 실내 컬러 같은 경우에도 첫 번째로는 이렇게 위에 예전에 이제 기존 모델의 블랙 high glossy 대신에 피카델리 전용으로 들어가 있고, malt brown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 만큼 이쪽과 이쪽 포인트를 보셨을 때 당연히 브라운 톤으로 마감이 되어져 있습니다. 시트도 컨버터블 S 모델에만 들어갔던 그런 malt brown 컬러의 고급스러운 시트가 적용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실제로 시트를 만지게 되면 상당히 고급스럽고 촉감도 되게 폭신폭신해서 착좌감이 되게 좋습니다. 나머지는 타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차량을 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차량을 탔을 때 전원을 키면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죠. 당연히 adaptive cruise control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당연히 나오고 있고요. 그러면 열선 핸들도 당연히 추가되어 있는 부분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센터 fascia로 넘어가서 말씀을 드리자면 우선 전방 추돌 경고 기능이 차량과 보행자 전부 다 점등이 되고 차선 이탈 경고 기능도 적용되어 있는 부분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 launch 패키지에서 솔직히 많이 아쉬웠던 이 내비 부분이 적용되어 있는 부분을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와이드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분할 스크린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또한 보시면은 미디어 쪽으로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 바로 애플 카플레이 기능도 다 사용 가능하다는 점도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부분은 솔직히 기존 이제 S 모델과 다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 하지만 3도어를 5도어를 기준적으로 보셨을 때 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추가가 되었다는 점도 큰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시동을 한번 걸어 볼까요? 스포츠 모드 시 실제 디지털 계기판도 바뀌는 부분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디자인이 바뀌었죠? 그리고 상당히 우렁찬 배기음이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미니 3도어 5도어 모델의 피카델리 에디션 모델에 대해서 알아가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참고사항으로는 현재 피카델리 에디션의 경우 3도어 40대, 5도어 60대밖에 안되는 총 100대 한정판 차량이라는 점을 참고 부탁드리고, 한정판 차량이 정말 구매에 땡긴다면 아래 상세 페이지를 통해서 빠른 연락을 주셔야 원하시는 차량으로 구매가 가능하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